자기 입맛대로 시민사회 입막음하는 노원구청의 비민주 독재행정 규탄 기자회견을 힘찬 박수와 환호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육일 노원지역 시민사회단체는 노원구의 공공게시대에 현수막 게시를 신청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칠월 십일 노원구청은 공공게시대 불허를 문자로 통보를 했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노원구 직능단체는 노원구 곳곳에 어, 현수막을 게시를 했습니다. 네, 노원구에 있는 시민사회단체들이 요청한 현수막은 불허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직능단체들이 요청한 현수막은 허가를 하였습니다.
노원구청이 말하는 공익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구청이 잘하는 일 칭찬해주고 구청장님 칭찬해주는 것이 노원구청이 원하는 공익입니까? 구청이 잘못된 행정을 펼친다면 노원구 주민으로서 행정의 문제점에 대한 내용을 자유롭게 게시하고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이 막혀진다고 한다면 그 피해는 노원 주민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구청의 잘못된 행정을 꼬집는 것은 노원 주민들의 공익을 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노동조합은 오승록 구청장에게 경고합니다. 거짓은 진실, 진실을 덮을 수 없습니다. 오승록 노원구청장의 계속되는 거짓은 스스로의 정치 생명을 옥죄일 뿐입니다. 지금이라도 노동조합과 머리를 맞대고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과 주차, 경비, 미아 등 고령 친화 직종 정년을 위해 터놓고 대하길 강력히 촉구합니다.
자기 입맛대로 시민사회에 입막음하는 노원구청 비민주 독재행정 규탄한다.
어, 노원구청의 비민주적이고 불공정하며 편파적인 행정 집행에 대해 민주노총 법률원과 법무법인 연은을 통해 법률 검토를 요청하였습니다. 표현의 자유는 헌법 이십일 조에 도출되는 기본권이므로 노원구청에서 현수막 게시에 대해 불승인하기 위해서는 옥외 광고물법에 근거하여 제정된 서울시 옥외 광고물 조례에 근거해야만 합니다. 법령에서 정하지 않는 사유를 이유로 불승인한 것은 법에서 정한 재량권을 일탈, 남용하는 것으로 위법합니다.
시민의 공공기시대 입맛 따라 통제하는 노원구청의 비민주 검열행정 규탄한다.
이에 노원지역 시민사회단체는 다시는 이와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원구청에 대한 주민감사 청구, 행정소송 및 집행정지를 청구할 계획입니다. 또한 현수막 불허 지시를 내린 직권남용 책임자들에 대한 조사와 엄중한 처벌을 요구할 것입니다.
노원 공공게시대는 시민의 것이다. 노원구청 검열행정 규탄한다.